뚜뚜 아저씨.
응?
네로님 오면은 501 세대 한번 써보자.
네가 내일 못 오잖아.
저기 501 하나다.
시무룩.
우리 지금 실험적인 거 할 때 아니야. 기량.
저 6번.
프로핏 상대로 오늘 501 세대 후다닥 연습해서 절대 안 돼.
6번 들어가요.
아니야.
3번.
아, 그러면 끝나고 한번 해봐요.
펜타님이 언덕 가세요.
오더.
네.
오늘 끝나고. 내가 3번 들어갈 거고 6번 한 명 올라가고 8번
관련 내가 언덕 간다.
나 8번 가라고.
3번 가라고? 너 3번 간다고?
나 6번 간다고.
나 오더 어쩌라고?
너 3번.
3번 확인.
501 한 대 언덕 T1 하나 따라 올라가지고 한 대는 여기서 대기해서 봐.
3번이면 이 철도 보는 거 맞지?
500들 다 옵틱 달라 했다.
어.
어?
네, 나 옵틱 달림.
달았다.
옵틱 달면 여기서 대충 이쯤에서 B3까지 나와. 운 나쁘면.
아니 골드러시 3번, 아니 나 6번 간다니까. 나 그럼 4번. 4번 들어감.
가임마 저 뭐야 이거 성질이네 이거.
아니 니 왼쪽에 있으면은.
가요.
가요.
그리고 저거 처음에 좀 확실하게 말해 끝나. 이거 보통 이거 늦게 올라가잖아 이거. 그러면 뚫려 쳐맞고 보통 모가지 보여갖고 들썩거릴 때.
그러니까 실버러시가 골드러시가 저쪽 가줘야 되는데 안 가니까.
얘기 똑바로 해. 그러면 시작 30초에 지금 싸워? 지금? 장난하냐고. 싸울 거냐고.
고고고고.
저기 자꾸 왼쪽으로 가는데 나 이거 불안한데?
아씨. 나 떴다 CNJ한테.
현재 F1 spot 안 떠요.
나 3번 한번 봐볼게요.
나 여기서 멈춤. 여기서 이 코너 빼고면서 나와버리면 나 걸리니까 여기서 일단 멈춤.
3번 미상무. 나이스.
나 스팟.
저 나머지 안 뜨네.
언덕 checking.
3번 라인 빼꼼 해보면 뭐 스팟 뜰 거야.
저거 두 대.
500 하나.
500. 이거 맞싸움 할까?
보고.
오는데요?
숙산 여기 다 있어요.
야 그럼 하나, 아 오면 하나밖에 없지. 야 빼 그냥.
잠깐만요.
저기 숙산 4대예요.
빼라고?
네네. 어.
오케이.
하나 근데 올라갈 수도 있어.
3 하나 또 3 하나 또 발견.
야, 3 올라왔다. 나 빠진다.
나 올라가.
들어가서 이거 빨리 잡으면 되잖아.
올라가지 마. 내려와 T1도.
빠지고 있어.
내려가요.
웨스트리 세대.
이거 3번 라인 뚫는, 아 8번 라인이랑 중앙이랑 3번 올라간다. 준비해라. 여기 하이라인.
8번 바로 따라할 거야.
저 뚜다시 가면 바로 뒤로 따라갈게요.
10월시 뒤에 500 여기 있는데 도착 시간 20초 정도 걸릴 것 같아.
언덕 위에서 맞는다. 언덕 위에서 때린다.
센터 올라가요.
나 이미 8번 붙었어.
어.
야 중앙 올라가.
확인.
T1 올라갑니다.
올라가.
8번 먼저 보여주고 중앙 올라가.
T1 올라갑니다. F1 T1 올라가요.
올라가.
네 올라가세요. 하일련 조심해라. 이거 안쪽에 이거 언덕에서 맞는다.
우리 B8 조심하고.
확인.
안쪽 쓰지 마라. 이거 이쪽에서 푸싱.
10월시 나 들어간다.
아.
나 앞에 붙을 거야.
나 육감.
이거 뒤에서 털어 탄.
뒤에서 털어요, 뒤에서.
털어. 이거 얘네 여기서 털어.
가만
하이리안 여기서 우리 안 나가도 돼. 얘네 여기 갇혔어. 이거 왜
잠깐만, 뚜뚜 아저씨, 내가 한 대 맞을 테니까 뽀로로 잡자.
쓰리도
뒤에 내가 맞을게.
땄다 얘 모로로.
마무리. 오케이.
이거 위로 돌지 말고 일로 빠져나와.
훔치지 말자, 죽일게요.
3번 라인으로 빠져나와.
500 아니 숙삼하고 500 적본진 쪽으로 해서 기동 중.
하이리안 탄 몇 발이냐?
세 발.
세 발? 나 여기서 도핑이야. 들어왔다.
숙삼 하나 들어갔다.
이거 위로 올라가지 말라 했다.
500 한발 사격.
나 잔탄 한 발.
일로 내가 붙이랬잖아 3번으로.
재장전. 나 도망감.
500 두 발 사격. 500 두 발 빠졌다.
야 리포 뒤봐, 중앙 봐.
나 17초. 나
저거 500 잔탄 4발. 잔탄 4발.
네 발이야? 나 들어간다.
골드러시 봐봐, 니 한 개 없잖아 지금 이 시간 동안. 거기 괜히 따라가서.
Hamapo 들어간다. 나 진입한다.
그 500 잔탄 4발이에요.
하이포가 맞아 그냥.
됐어, 튕겼어.
튕김.
오케이. 샷.
잔탄 나 20초. 끝내 끝내. 이바지.
튕겼다.
잔탄 영발?
아니 나 안 맞았잖아.
나 왼쪽으로 빠져서
500 잔탄 4발 옆쪽으로 기동했어요. 1, 2번 라인으로.
골드러시 너 풀피로 한 개 없잖아 지금 속상해. 이거 쟤네 500 한 대인데 상대 500 세 대면 너 이거 다 쓸렸어 이거 이쪽.
나 체력 없으니까 캡함.
응.
아, 장전 완료.
그리고 오라라고 말을 했어 이미.
내가 베이스 할 테니까 다 캡하고. 다 캡하라고.
T1이야, T1이야 어차피.
천천히. 오,
그리고 이거 8tier 룰이 없어져서 만약 하면 찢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.
네.
보통 찢어야 될걸?
마지막에 한 대 찾으려고 진짜 미친 듯이 찾아야 될 수도 있어.
그거 생각하는 거지. 어.
아저씨 중독.
아,
그래서 어휴 한번 해줘야 되는데.
골드러시 저게 따라가서 네가 한 게 없을 뿐만 아니라 그거 따라가는 동안 쟤네가 갑자기 중간에 멈춰서 네 깊숙하게 들어오는 거 기다렸다 때리면 너 그냥 날라간다 저거. 500 세대였으면.
지금 대회 계정으로
내가 초클린 미스 많이 났어.
나 서버임 써야겠다. 이거 힘멜은 써야겠다 서버임.
이거 대회 계정으로 들어가면 됩요?
응.
응.
잠시만요. USB 가져올게요.
아니 그냥 파일 브라우저에 다운.
파일 브라우저 있잖아.
그렇네.
아, 머리야.
아, 563 뭐. 나 500 타본다.
저 접속했어요.
어.
나 T1.
아니다, 그냥 수산 최대 유지하자.
네로님 왔대.
네로님 오셨대요.
나 자살이에요, T1이에요.
너 자살.
할리님 자주 타고 오시면 되겠다.